여러분, 인생은 짧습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이 bucketlist라는 걸 작성하죠. 그 중에서도 영화제 참여하기는 정말 놓치지 말아야 할 경험 중 하나예요. 왜냐면 영화제를 참여하는 것은 단순히 영화 한 편 보는 것 이상의 가치가 있거든요. 그럼 지금부터 왜 영화제 참여하기가 여러분의 bucketlist에 꼭 포함되어야 하는지, 그리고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독특한 영화들을 만날 수 있어요. 영화제에서는 일반 극장에서 쉽게 볼 수 없는 독립영화나 해외 영화 등을 감상할 기회가 많아요. 이런 영화들은 독특한 스토리와 창의성 덕분에 우리의 사고방식을 넓혀줍니다. 둘째, 영화인들과의 만남이 가능해요. 영화제에서는 배우, 감독 등 영화 제작자들이 직접 와서 관객과 소통하는 시간이 있어요. 이때 질의응답 시간을 통해 영화의 뒷이야기나 제작 의도 등을 들을 수 있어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됩니다. 셋째, 다양한 부대 행사도 있습니다. 토크쇼, 전시회, 워크숍 등 여러 부대 행사들이 열리는데 이곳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들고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어요. 예술과 문화를 한껏 누리는 기회를 제공하죠. 넷째, 좋은 분위기를 맛볼 수 있어요. 영화제는 그 자체로 축제인 경우가 많아요. 사람들 사이의 열기와 흥분, 그 즐거움을 함께 느낄 수 있답니다. 다섯째, 여행과 결합해보세요. 영화제는 보통 특정 도시나 지역에서 열리기 때문에 그곳의 관광과 함께 즐기는 것도 좋아요. 새로운 도시를 탐험하고 그곳만의 독특한 문화를 느껴보세요. 그럼 이제 영화제를 참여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몇 가지 알려줄게요. 1. 영화제 티켓. 사전 예약이 필수인 경우가 많으니 공식 웹사이트나 티켓 판매처를 통해 미리 예약하세요. 2. 스케줄, 영화 상영 시간과 부대 행사 일정을 체크해서 자신만의 일정을 짜는 게 좋아요. 3. 카메라, 특별한 순간을 사진이나 영상으로 남기고 싶다면 좋은 카메라를 준비하세요. 4. 편한 신발, 영화제를 다니면서 많이 걷게 될 테니까 편한 신발을 준비하는 것이 좋겠죠? 5. 필기구와 노트, 감독이나 배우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에 메모할 수 있도록 준비해두세요. 정리하자면 영화제 참여의 좋은 점은 독특한 영화 경험, 영화인들과의 소통, 다양한 부대 행사, 축제 분위기, 그리고 새로운 여행지 탐험입니다. 필요한 준비물로는 영화제 티켓, 잘 짜인 스케줄, 카메라, 편한 신발, 필기구와 노트가 있어요. 이제 bucketlist에 영화제 참여하기를 추가해보세요. 인생에 큰 영감을 주고 새로운 열정을 불어넣어줄 멋진 경험이 될 거예요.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 더 많은 꿈을 꾸고 더 큰 목표를 세워보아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은 이 채널에 대한 진정 어린 사랑이며 최고의 응원이니 망설이지 마세요. 자, 2024년 10월 31일까지 구독자 2,000명에 도전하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, 알람 꾹꾹꾹 눌러봐요. 그러면 3대가 반드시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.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은혜에 보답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